성수에서 하루 동안 구경한 것들. 오늘도 성수로 갑니다. 만보 코스이기 때문에 든든한 식사부터. 저의 소울 푸드 샌드위치 먹으러 왔는데 여기는 어니언 스프가 진짜 찐이에요. 첫 번째로 바이아틀리에 가방 구경하러 왔어요. 이번 시즌 스터드가 들어간 제품들이 많이 나왔는데 특히 이 블랙이 완전 제 거. 오늘 룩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어깨 스트랩이 두 줄이라 더 예뻐요. 그리고 보부상이라면 완전 잘 될 가방. 마젠타 크로스 가방도 너무 예쁘죠? 이런 귀여운 미니백도 또 티셔츠도 있었습니다. 지나가다 우연히 자만추한 젠틀몬스터. 이날이 브라츠 포켓 컬렉션 오픈되는 날이었나 봐요. 궁금했던 요 별 모양 <laughs> 선글라스도 써봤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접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신박하고 또 편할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저는 사실 브라츠가 뭔지는 잘 몰라요. 그리고 그린버터. 여름이랑 잘 어울리는 컬러풀한 옷들이 많았고 2층에는 지난 시즌 베스트 상품 있었어요. 검정 슬립 원피스는 소재는 예뻤는데 가슴 부분이 너무 뜨고 골반은 또 껴서 저한테 엄청 예쁜 핏은 아니었고 이 스커트는 소재가 독특하고 또 쉐입이 예쁘네요. 사이즈는 하나 더 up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나시티는 기대했었는데 단독보다는 반팔티랑 레이어드한 게 훨씬 예뻤고 요 럭비 티셔츠 스포티한 디자인의 퍼프 소매라 은근히 사랑스러운 느낌. 그리고 셀렉트 스토어에 왔습니다. 벌써 세 번째 셀렉트 스토어인데 이번에 정말 역대급으로 규모가 크더라고요. 레오제이님도 봤고요. 다양한 제품들 테스트해보고 구경하느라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. 그래서 정신 차려보니 장바구니 한가득. 다음 네 번째 스토어도 너무너무 기대돼요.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네 가지 브랜드 모여있는 팝업. 129, 세더비XE, 라케이크, 팬시클럽. 그중에서 세더비XE 제품 몇 개 입어봤는데 티셔츠는 별 디자인 너무 귀여웠고 양옆으로 살짝 길게 내려오는 포인트가 예쁘더라고요. 이 팬츠는 저한테는 너무 동그란 느낌이라 살짝 기저귀 같은 느낌? 소재랑 스터드 디테일 너무 예뻤는데 아쉬웠어요. 근데 이 스커트가 너무 예쁜 거예요. 예전부터 위시템이었는데 메쉬한 소재에 camo 패턴, 또 미디 스커트라 하늘하늘하고 시원해서 여름에 너무 잘 입을 것 같고 이 티셔츠는 기본 흰색 티로 입어주면 너무 예쁘잖아요. 이런 피어싱 디테일까지. 가방까지 매주면 너무 귀여운 거지. 보자마자 너무 귀엽다 생각했던 옐로우 티셔츠. 소재도 편안하고 살짝은 여유로운 핏이라 더 예쁜 것 같아요. 별무늬에 큐빅에 뭐 내가 좋아하는 거는 다 있는 거죠. 오늘도 통장.